정호 총무님 일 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일 년만 더 하자.
일 년만 더.
일 년만, 일 년만.
지원 총무님.
어, 사랑하고 축복하는 지혜 총무님.
일 년 동안 감사했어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축복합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주님의 사랑으로. 오준환 총무님, 일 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.
내년에도?
총무님, 올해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또 이렇게 좋은 일 항상 충만하시길, 저희 성도님을 항상 건강하시고요. 총무님 화이팅!
윤희야, 나도 정말 올해 너 때문에 많이 많이 행복했는데 내년에 더 행복할 거야. 사랑해.
총무님 사랑합니다. 총무님 덕분에 일 년 동안 선교부에서 잘 지낼 수 있었고요. 총무님이 앞으로도 또 이끌는 데 많이 있으시길 기도드립니다.
언니, 일 년 동안 많이 힘들었던 선교부 사람들이 그거 다 알고 있어요.
일 년 동안 수고 많았어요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재미난 레크레이션 기대해볼게요. 내년에도 화이팅! 사랑해요.
수리 안녕.
안녕.
일 년 동안 수고 참 많았어.
정말 많았어. 일 년 동안 진짜 수고 정말 많았어. 앞으로도 좀 수고 좀 더 하자.
사랑해.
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리. 승식 오빠!
수고했어. 사랑하고
축복해. 그 시간 일 년 더 하자.
센스 없고 좀 많이 센스 없고
진짜 센스 없고
완전 센스 없는, 하지만
여리고
순수하고
섬김에
제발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영열 총무님
영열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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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열대.
주님의 사랑으로. God bless you. 주님의 수고했슈.